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엔 카구라로 준비해봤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웅들과 다르게 빗나감이 있다 보니까 약간 기도 메타가 필요한데 뭐 운이 좋다면 더 좋은 성과를 내겠죠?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역시나 템 같은 경우에는 속속 반반. 이게 전형적인 템 세팅입니다. 아쉽게도 여기 계정에서는 그냥 깡 권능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껴주었고, 그리고 삼업도 없다 보니까 아쉬운 대로 일단 해봐야겠죠. 대신 각계징이 있어가지고 각성기 흡혈이 있으니까 그걸로 그나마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첫 시작은 공대기인 것 같네요. 근데 펫이 룬데? 어쨌든 피흡만 열심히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삼업이 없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 자, 반격 때려주고. 그렇지. 회수제 버프 감소에다가 턴감. 아, 잠깐만, 상대 카구라 잡아야 되는데. 아, 뭐야, 빗나가 왜 이렇게 잘 떠. 잠깐만, 침묵 걸리지 마. 높은 확률이니까 그래도 확정은 아니지? 오케이, 좋아. 오케이, 다 빗나갔어. 그리고 각성기로
모녀의 해주시고
다 잡아버려. 이거 하나 없앨 수 있잖아. 뭐지? 오, 3명 죽었어. 속공? 오케이, 잘 빗나가네. 그렇지, 상대 카로 잡았으면 됐어. 아. 오, 그래도 2개. 반격으로? 그렇지, 피흡. 좋았어. 이제 태우랑 1대1 상태인데 잘만 하면 이길 수 있겠다. 아, 오케이, 빗나가고 속공. 오케이, 반격 좋고요. 피흡. 좋았어. 이 상태로 버텨. 계속 버티면 돼. 상대 보니까 아, 50이 아니라서 지금 광폭 게이지 그거 스킬 강화 못했네요. 좋았어. 그냥 버티기 하면 되겠다. 좋았어. 때려봐. 계속 때려봐. 피흡 열심히 하면 이길 수 있다. 그렇지. 두 개 다 피해주고. 절대 안 죽는데? 와, 이걸 이기네. 사실상 이겼네. 좋았어. 이것도 반격으로. 절대 안 죽는 불사다. 이게 체력도 적다 보니까 한 대만 때려도 풀피 돼서. 그렇지, 이겼다. 좋아. 각성기 바로 활성화되고. 이걸로 누구 잡을 것 같지? 카일 잡으면 좀 기분 좋을 텐데. 카일 잡자.
모녀의 피로 성채
근데 크리스 잡을 것 같다. 좋았어. 그렇지. 역시 크리스 잡고. 좋아, 속공. 씩 피해주면 되죠. 반격 때리고. 왜 이렇게 빗나가면 안 떠? 아, 잠깐만. 삼업 없는데. 삼업 있었으면 지금 피흡하고 살아남았을 텐데. 그게 안 된다. 속공 나가자. 아! 야, 잠깐만. 야, 진짜 큰일 났는데?
괜찮아, 통감 쓰면 돼. 일단 권능이 있으니까. 오케이, 피흡. 좋았어. 그렇지, 이거지. 그나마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 카이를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태오가 반격을 해주면 개꿀. 하나씩 피하고. 좋아, 피흡 해주고. 빗나감 잘 뜨고. 오케이, 태오가 때리면 다 피해라. 그렇지, 하나 피하면 상대 축복도 아닌 것 같은데 바로 풀피. 좋았어. 아, 근데 카구라가 조심해야 된다. 카구라 중독만 걸리지마. 좋았어. 그렇지. 아, 좀 위험한 거 잡았다. 오케이, 반격. 풀피 되고. 좋았어. 상대 각성기 활성화 됐지만, 아, 역시나 운빨이 너무 심해. 아, 진짜. 좋았어. 칼 잡았다. 아, 뭐야, 권능이네? 속공으로, 야, 잠깐만, 속공으로. 속공으로 칼, 그렇지. 야, 잠깐만, 너무 숨막혀. 좋았어. 이것까지만 피하면 돼. 피하면 이제 팔사건 들어오니까 끝난다. 좋았어. 반격. 그렇지. 오케이. 와, 진짜 위험해. 일단 3회 차감인데. 좋았어. 두 개 피해주고. 그리고 중도. 3업이 있었으면 좋았으려만. 아쉽네. 아, 야, 잠깐만. 카일이 너무 위험하다. 그렇지. 이것만 버텨준다면? 좋았어. 다행히 권능은 안 터졌다. 이걸로 아무나 잡자. 그렇지. 회복. 오케이. 3명 잡고. 잠깐만, 실베가 너무 거슬리는데. 상대 카구라를 잡아야 되고. 지금 할 게 너무 많아. 반격으로. 지금 아마 태오가 양약일 텐데 스킬 좀 많이 써줘. 그나마 태오한테 포션으로. 오케이, 다 빗나갔어. 방금 뭐야? 와, 방금 뭐야? 좀 놀랐는데? 그렇지, 이것도 반격해주고 포션으로? 이렇게만 해줘도 이기겠다, 야. 아, 위험해라. 져서 하나쯤이야 피하는 거? 1이네. 아우. 그렇지, 잡았다. 아, 드디어 잡았네. 야, 잠만. 아, 위험한데. 반격으로. 그렇지. 풀피 되고. 아, 순간 피해성가 있는 줄 알았네. 좋았어, 저것도 반격. 근데 실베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중독은 걸 텐데 생존력 차이가 너무 심하다.
이것까지만 피하자. 뭔가 추가타가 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실베 너무 잡기 힘든데? 태오야 뭐 간단하지만 실베가 문제다. 좋았어. 아, 포션 못 빨겠다. 끝났다. 빗나감만 잘 뜬다면? 빗나감만 잘 뜨면 실베 잡겠는데 그게 안 되네. 아, 하나 걸렸다. 좋았어. 속공? 이거 다 피하자. 상대 권능 있을 텐데. 안 보이는 애들도 갑자기 보이기 시작한 다이아. 오케이, 각성기. 일단은 이걸로 실베 잡았으면 좋겠다. 내 소원이다. 실베를 잡자. 닌 잡지 말고 실베로. 아유, 그럴 리가 없지. 오케이, 실베 잡았네? 뭐야, 진짜 잡았네. 소리로 봤을 때는 안 잡은 건 줄 알았는데. 오케이, 반격하면 되죠. 그렇지. 근데 실베 빨리 잡으면 개이득인데.
재물이 아낀
지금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카구라까지 잡고. 이제 뭐 다 포션이구만. 이것만 다 피하면 돼. 이것만 피하기만 하면, 아, 잠깐만. 일단 풀피 되고. 이걸로 지금 권능이 빠진 상태라 진짜 위험한데. 좋았어. 최소한 하나는 피해야 된다. 그렇지, 하나 피하고 반격. 그렇지, 풀피. <laughs> 오케이, 다 풀피 되고. 빗나가주고. 이제부터 스킬 쓰는 거 다 빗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좋았어. 맞는다 하더라도 풀피 돼버립니다. 아, 이렇게 버티기만 하면 된다. 좋았어. 속공 때려도 풀피 되고. 아, 역시 재밌네. 이거 어차피 세대 다 맞은다 해도 안 죽죠? 좋았어. 피 깎여도 다시 풀피. 앞에 카레롱 잡자.
재물이 아낀
쟤 좀 거슬리니까. 불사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네. 괜찮아, 속공. 야, 잠깐만, 속공으로 다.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열심히 때려봐. 이게 카구라입니다. 아, 근데 뱀사냥에, 아, 3원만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끝. 좋았어, 이겼다. 와, 진짜 위험하게 이겼네. 이번에는 공덱이 등장했습니다. 공덱 상대로는 회수제 버프 개꿀. 아, 잠깐만. 죽냐? 안 죽네. 반격? 좋아서 빗나가고. 그렇지. 이렇게 하면 회수제 버프 빠르게 제거 가능.
좋았어. <laughs> 뭔가 다 회수제 버프니까 엄청나게 이득을 뽑아낸 기분이야. 이거 다 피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일단은 이득 보고 반격. 반격 때리고 피흡해버리자. 제발. 그렇지. 좋았어. 바로 풀피 되고. 오, 피할 만큼 피했어. 아슬아슬하게 못 피했네. 하필 상대 스킬이. 그렇지, 빗나감 떠주고. 이거 한 다음에 상대 반격을 빗나가게 하면 되는데. 그렇지. 다 쓸어버리고. 좋았어. 풀피 됐다. 와, 또 같은 상황 와버렸네. 아, 뭐 거의 이 상태면 상대는 못 이기니까. 그렇지, 다 빗나가고. 지금 이것까지 막아주면, 그렇지, 다 피하네. 뭐야. 와, 거의 이 정도면 회피신인데? 뭐야, 진짜 다 피하는데? 뭐야, 잠깐만. 설마 이것까지? 얘 갑자기 회피신 됐는데? 어디 버그 아니지? 와, 하나 맞고. 그리고 풀피 되고. 아, 풀렸네.
칼날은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좋았어. 아직 권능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살 수 있죠. 좋았어. 풀피했다. 끝났네. 와, 드디어 카구라가 해냈어. 드디어 이겼습니다. 이쯤 되면 카구라도 대단하다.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